크루즈 여행 완벽 가이드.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꿈의 여행, 크루즈 여행을 위한 완벽한 준비 가이드를 소개할게요. 여권 및 비자 확인. 여행의 첫 번째 단계는 여권과 비자 확인입니다. 여권의 유효기간을 꼭 체크하고 비자 요건도 미리 확인하세요. 여행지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 필수 서류 준비. 여권, 승선권, 비자, 그리고 여행 보험 증서 등 중요한 서류를 준비하세요. 복사본도 챙기고 모바일 버전도 저장해두면 편리해요. 짐 꾸리기 가이드. 의류. 낮에는 편안한 캐주얼 복장, 저녁에는 포멀한 드레스 코드를 준비하세요. 수영복과 운동복도 필수. 모자와 선글라스도 잊지 마세요. 신발. 편한 신발과 격식 있는 신발을 준비하세요. 필수품. 자외선 차단제, 개인위생용품, 약품, 멀티플러그도 챙기세요. 탑승 전 유의사항. 체크인 시간은 출발 최소 두 시간 전 여유있게 도착하세요. 수화물 태그를 부착하고 짐은 크루즈 직원이 객실까지 전달해드립니다. 탑승 후 즐길 거리 안내. 크루즈 내 다양한 레스토랑과 바가 준비되어 있어요. 사전 예약을 추천합니다. 매일 제공되는 선상 신문으로 당일 이벤트와 공연 일정을 확인하세요. 기타 안내 사항. 결제는 객실 카드로 이루어지며 하선 전 정산됩니다. 선내 와이파이는 추가 요금이 있으니 필요하면 패키지를 구매하세요. 클로징. 이제 크루즈 여행 준비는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여행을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